저는 지금 호우주의보가 발령된 상태에서 주룩주룩 내리는 비를 우산 하나로 막으면서 황토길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열 바퀴 이상을 걸어서 돌았는데 원래 평상시 같으면 지금부터 뛰어서 달리기를 해서 열 바퀴를 도는데 지금 상태를 보면은 달릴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미끄러져 가지고 까딱하다 이 낙상사고를 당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막 발이 푹푹 빠지고 미끄럽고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황토길이라. 예. 이게 미끄러운 상황에서 지금 조심조심 걷고 있으려니까 되게 힘들어요. 원래 스무 바퀴, 그러니까 열 바퀴 하고 열 바퀴나 열한 바퀴, 열두 바퀴 걷고, 열 바퀴 뛰고, 이게 스무 바퀴 이상을 했을 때만큼 힘이, 힘이 들어요. 상당히 막 신경을 써야 하니까 미끄러워서 넘어지지 않게 힘을 써야 하니까 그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다리에 특히 발가락에 힘이 엄청납니다. 예, 지금 여기는 그래도 마사토가 좀 섞여 있어 갖고 미끄럽지를 않아요. 좀 폭신폭신하기만 하고. 어, 근데 대부분의 길이 황토, 순수한 황토라 엄청나게 미끄럽습니다. 지금 오르막길을 가고 있는데, 예, 그래도 이게 비 오는 날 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지구상에 땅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그 몸으로 쉽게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. 들어온다고 전기가, 자유, 자유전기가, 예, 어차피 수분 있는 상태는 전기가 전도도가 상당히 높죠. 어, 이거 제 발, 저 발가락 자국을 보면은 얼마나 힘들게 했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쭉쭉 미끌고 지금 오르막길인데 쭉 파지고 미끄럽고 발가락에 열 개의 발가락에 힘을 잔뜩 주고 해야 더 이상 미끄럽지 않습니다. 싹 오므리면서 발가락 오므리면서 이게 힘을 주어서 걷고 있습니다. 길은 제가 걸어갖고 많이 망가졌죠? 이 발가락 흔적들 보십시오. 발가락 쭉쭉 미끄러요.
아, 지금, 지금도 막 미끄러져서 넘어지려고 합니다. 오르막 경사가 좀 심하니까 발이 마찰력이 별로 없어 갖고 쭉 미끄러집니다. 그래서 발가락에 아, 앞에다 힘 확 주고 예, 걸어야 안 미끄러집니다. 아니, 덜 미끄러지죠. 안 미끄러집니다. 예. 예. 그래서 걷는 촉감은 좋습니다. 그래서 부드러우면서 발가락 사이로 황토 흙이 싹 빠져나갈 때 그 느낌, 이것은 정말 좋아요. 아, 아. 지금 빗속에서 넘이 보면 미쳤다고 할 텐데, 그래도 제가 걸어보니까 효과가 되게 좋습니다. 어, 느껴요, 좋다는 것을. 잠도 잘 오고, 밤에 잠 못 자서 맨날 맥주 먹고 잤는데 맥주를 좀 안 먹어도 잠도 잘 수 있고, 어, 상당히 좋고, 또 허리 협착증 때문에 그 다리 종아리가 막 통증이 엄청나게 심했었는데, 뭐 섣부른 판단인가는 몰라도 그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좀 통증이 그나마 그 덜해가지고 병원 가볼까 맘먹었던 것이 지금 많이 그 뭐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하고. 여기에 신비의 복숭아, 우리 에파코팜 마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, 일반 복숭아는 알러지 때문에 못 먹는데 이 신비의 복숭아는 그 잘 먹어요. 근데 많이 땄네요. 비 온다고 많이 따서 몇 개 안 열렸는데 신비 복숭아도 이렇게 있습니다. 호우주의보가 발령됐는데 진짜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비가 주룩주룩 내리네요. 고추는 그간에 물을 안 줬는데 이 비 맞고 잘 클라나 모르는데 홍수 피해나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간에 물을 못 먹었던 작물들이 이 물, 빗물 먹고 쑥쑥 잘 자라는 건 좋은데 너무 많이 와서 어, 수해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